사람이 6년 7년 떡밥을 기다리다 보면 미치나봐요. 그 자리에 히나타가 있지도 않았어요. 나루히나 덕후들은 이걸 미친듯이 파고 들어간 거예요. 와, 이건 미친 것 같아요. 질풍전 초반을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 나루사쿠가 인기가 많을 때였어요. 아니, 나루사쿠 이전에 사쿠라의 인기가 역대급이었어요. 질풍전 초반에 보면 사쿠라가 사소리를 무찌르고 그 과정에서 얻은 정보를 통해 사스케에 대한 단서를 찾게 되잖아요. 질풍전의 목적이 사스케를 찾는 것 그 자체였으니까 주인공보다도 더 주인공 같은 활약을 했던 거죠. 게다가 사스케는 과연 돌아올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다 보니 어쩌면 나루토의 완결은 나루토와 사쿠라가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냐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땐 그게 당연했죠. 그런데 그러다 나루토의 폭주 버전인 꼬리 4개가 등장했는데 이 설정이 조금 특이한 게 나루토가 폭주하는 원인이 무의식에 있다는 표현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나루토에게 사쿠라가 다가오려고 하자 공격을 한 거예요. 그 순간부터 나루히나 팬 사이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었나 봐요. 아! 나루토가 무의식적으로 사쿠라를 거부하고 있구나. 그렇다면 나루토가 받아들이는 건 히나타! 이때부터 갑자기 나루히나 팬픽에서 이상한 장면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히나타가 라면을 먹고 있는데 그 품에 꼬리 4개 버전의 나루토가 안겨서 쉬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귀여워요. 그뿐만이 아니라 꼬리 4개가 되면 히나타 앞에서 갑자기 이불을 핀다든지, 야마토랑 사이가 특공부대처럼 꼬리 4개인 나루토를 찾고 있는데 히나타가 숨겨준다든지, 꼬리 4개가 되면 갑자기 히나타한테 맥을 못 추고 그 전 단계인 구미호가 되면 갑자기 히나타가 보고 싶다고 소리를 지르지 않나. 히나타만이 유일하게 나루토를 원래대로 되돌려 놓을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처럼 묘사를 해요. 와, 이건 미친 것 같아요. 아니, 원작에서 구미호는 무서운 거란 말이야. 원래 설정상 목돈이나 사륜안이 없으면 컨트롤이 불가능한데 사람이 6년 7년 떡밥을 기다리다 보면 미치나봐요. 그 자리에 히나타가 있지도 않았어요. 나루토 작가도 이미 몇 년 전에 한번 클리셰라서 안 쓴 것 같기도 한데 나루히나 덕후들은 이걸 미친듯이 파고 들어간 거예요. 이야, 이거 얼마나 사랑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건지를 모르겠네. 아, 근데 이게 사실 나루사쿠 팬 입장에서는 불쾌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사쿠라는 나루토를 원래대로 되돌려 놓을 수 있는 힘이 없어서 작중에 힘들어하기도 했고, 히나타가 그런 능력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는 그거에 당한 사쿠라를 조롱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빡칠 수밖에 없잖아요.
분량도 없는 애가 저렇게 팬픽에서 나대는 것 같으니까요. 결국 저 때를 기점으로 나루사쿠 팬이 히나타 안티로 돌아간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러다 선을 넘어버리고 말았죠. 국내에서는 히나타 안티 카페를 만들어서 히나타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중에 나루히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히나타는 소극적이다, 눈깔괴물이다 같은 온갖 욕설과 단어를 써가면서 조롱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무래도 안티카페가 딱 있으니까 블로그 같은데 링크 하나 걸어놓고 야, 여기 히나타 파는 곳이다 하면은 거기서 댓글 테러를 놓는 경우도 많았고, 그럼 멘탈 약한 사람들은 블로그를 비공개로 해두거나 아니면 팔로우 한 사람만 볼 수 있게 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이 규모가 히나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카페와 히나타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모인 카페의 규모가 비등비등해질 정도로 성행하다 보니까 히나타 팬은 상처를 받고 접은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 후로 시간이 지나면서 사쿠라의 활약 역시 줄어들기 시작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런 싸움 자체가 점점 약해지고 있을 때쯤 페인전에서 바로 그 전설적인 장면이 등장하게 된 거예요. 나루토가 가장 위험했던 순간 히나타가 목숨 걸고 나루토를 구하러 달려온 거죠. 그 순간에 히나타가 등장할 거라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어요. 히나타가 나루토에게 당당하게 고백하는 날이 올 거라고는 히나타 팬조차도 상상을 못한 거예요. 나루사쿠 팬은 히나타를 소극적이라고 그렇게 깠지만 페인전에서 히나타는 그 누구보다도 적극적이었어요. 게다가 히나타가 당하자 나루토가 구미화가 되어 폭주하는 그 장면은 마치 팬픽에서 다뤄져 오던 바로 그 설정! 와, 혹시 작가님도 나루히나 지지하는 거 아니야? 히나타가 시련을 이겨내고 나루토와 연결이 되었잖아요. 나루히나 덕후들이 그간 겪은 시련의 결실 역시 우연이겠지만 감정의 변화가 히나타와 비슷하게 받아들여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공감하면서 사랑받는 커플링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다만 이런 뒷이야기 때문인지 이후에 애니메이션 팀과 나루토 작가 차원에서 히나타를 찬양하는 듯한 묘사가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의도적으로 사쿠라의 역할을 줄이는 건가? 의심이 가는 경우도 많았고, 왜 갑자기 히나타와 이루어지는 결말을 냈을까? 왜냐하면 굳이 결혼까지 안 하고 데이트 정도만 해도 나루히나 팬은 만족했을 거거든요. 사실 그때 히나타 안티들이 아니었다면 나루토 작가와 애니메이션 팀은 이렇게까지 지지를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의문은 항상 들더라고요. 여러모로 많이 안타까운 것 같아요. 더 사랑받을 수도 있었을 텐데.